저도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스웨덴 아니야?
어, 스웨덴이에요?
스웨덴에 대부호가 있어?
몰라 몰라. 그 그 알, 알.
나 뉴질랜드로 알고 있는데?
평등을 되게 추구하는 나라에서? 뉴질랜드에 대부호가 있다고?
뉴질랜드로 알고 있어. 뭐가 맞아?
뉴질랜드 맞지 않아?
뉴질랜드 맞아.
뉴질랜드.
뉴질랜드에 대부호가 있다고?
어? 어, 소파 부서졌어!
나 가만히 앉아있었다.
소파 이제 아 이제 주저앉았어.
아빠,
아주 앉아버렸다고.
너 거 내가 이렇게 빨대 꽂아도 돼?
야, 알았어. 빨리 뚫어줘.
<laughs>
아,
뭐? 에리, 너 것도 해도 돼? 너 아직 안 뚫었네?
어, 이것도 이거 뚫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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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걸로 해야지. <laughs> 야, 이거 한 번에 안 뚫리는 거 공감이지 않냐?
음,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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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야, 이게 어쩔 때는 되고 어떨 때는 안 된다니까?
맞아, 아주 세게 내리쳐야 되더라고.
세게? 자, 간다!
까꿍. 야!
아, 이게 뭐야!
야, 이거 내 버블티잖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야! 아, 저 내가 언제 다 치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진짜 뭘 엉덩이 이거 뭐야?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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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그냥 먹으면은 너무 밋밋하잖아.
오, 오,
어?
저기다가 꼭 소다를 꽂아.
저게 들어가?
그니까 이거 이게 나오지 않나? 범람하지 않아?
그렇게 된 다음에 열면
잘랐어?
콜라 맛 수박 완성.
에?
어.
수박 구매해 오셨습니까?
수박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자, 저는 초록색을 맡겠습니다.
저는 오렌지색.
저는 컬러.
오케이.
그래서 안에 색깔도 살짝 변하거든요.
아, 그러면 일단 이거 이만큼 그 구멍을 뚫어줘야 되는 거죠?
네, 그럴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응?
오케이.
이렇게 됐고,
저기는
음.
난 여기 요만큼.
여기도
자, 아까 그 만들어 놓은 동그라미를
따라서.
오, 아니 안전하게.
따라서 손을 조심해가며.
오!
오, 오,
오,
오!
오,
그래.
Cute!
오, 오.
이 정도면 되나? 좀 더, 좀 혹시 모르니까.
좀 더, 야, 이, 이게 들어갈 리가 있냐? <laughs> 이게 들어갈 리가 있냐?
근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왜, 왜 들어가냐면 이게 탄산이잖아.
어.
아니, 탄산이니까 이게 탄산 이 이빨 썩은 것처럼 이렇게 좀 썩으면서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런 거야? <laughs> 입구가
그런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안에 좀 녹이면서 들어가는 게 아닐까?
서. 오케이.
자, 좋아. 자, 준비됐지?
각자의 구멍.
그러면은 도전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야, 이게 뭐야!
저기가 있었어.
인터넷을 믿지 마세요!
아니, 들어가고 있어, 들어가고 있어.
들어간 거 이거 다 나온 거 아니야?
아, 그럼 다 나와.
어, 이거 많이 들어간데 콜라가?
야, 이렇게 옆으로 팍 터지는 거 아니야?
많이 나오긴 했어.
아, 괜히 흔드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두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흔들자마자. 그니까. 아.
가득 가득 하나 가득.
응. 응.
오예! 오예!
아, 잠깐. 타임 타임.
아, 너무 가득 물고 있는데 시작을 안 하니까. 아, 내가.
아, 터졌어.
여기 머리 넣는 거 아니에요? 머리는 여기 넣으시라고?
워워워 워워 워워.
괜찮아.
맛있냐? 야, 이게 뭐야?
아, 미안해. 너무 깜짝 놀랐다, 야. 아우.
아, 야, 아파.
아우, 재밌네, 이거.
맛있다.
어, 진짜.
너만이 아니야?
오, 맛있겠다.
이렇게.
자기 방법대로 잘 뜯네. 나 태훈이처럼 뜯어야지. 음, 아, 이 자식 진짜. 음, 아, 여기 못 뜯어.
아, 빨리.
야, 안 돼, 거꾸로 해. 어떡하지 이거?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뒤로.
간다. 가자!
야, 혜리 어떡하냐? 괜찮아?
드라마.
어, 뭐야?
웃소 효과음 아니야?
이거 외국 외국 드라마인데?
그러니까 미드가 뭐 외국 드라마 같아.
무서운 건가? 워킹데드?
씨에스아이?
어?
씨에스아이가?
씨에스아이가
답은 브레이킹 배드.
아!
판을 부시지 마세요.
안 아파요?
캔 있죠, 캔.
네.
음료수 캔. 이거를 딸 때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간편하게 딸 수 있는 방법.
이쑤시개로?
또 이거야, 이거!
<laughs> 나 캔 잘 따.
야, 나 다섯 살 때부터 땄어.
영재였지.
영재.
누군가에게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아주 간단하고 좋은 방법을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맞습니다. 이거 편견 없는.
오, 네.
하겠습니다.
Show it to me.
영상 보시죠. 자, 있죠?
저 뭐야? 빨대인가? 나무 막대인가? 어?
보셨어요?
이게 된다고?
저는 되게 금방 열던데? 코카콜라 맛이 굉장히 어렵다.
아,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우리가 못할 소냐?
오!
와, 뭐야?
뭐야?
<laughs> 와, 뭐야?
뭐지?
와!
야, 코카콜라 다 날아가잖아.
어, 근데 봐봐. 여기, 여기가 살짝 그거 생겼나봐.
아, 진짜? 아니, 이거 자꾸 날리.
야, 저, 저 카메라! 카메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여러분, 정신을 차리세요.
돌릴수록
정신이 드시나요? 세게 해야 되는 건 맞나?
아니, 이건 또 날리신다. 제발 그만해.
사장님, 이번에는 저 진짜 성공합니다. 아,
학생 그만하고 가. 하루 종일 하잖아, 하루 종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합니다. 합니다.
아니, 도대체 몇 번째야. 나도, 나도 집에 가야지. 또 안 듣네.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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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째야, 이게! 나는 왜 한 번도 성공을 못해!
나도 성공하고 싶어요.
학생 이거 부서진 거 다 가격 내야 돼. 승무원 착석해 주시고 이제 비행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이거 좋다. 고객님, 네? 저기 창문을 위로 올려주시겠습니까?
아, 우와, 창문 있어?
아, 창문으로 올려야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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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렇게 내려오잖아.
오, 야, 이거. 오, 그렇게.
손에 올리라고 이렇게.
오. 아, 아 이렇게 창문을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고. 자, 밖에 보자.
와.
와.
야, 야경 예쁠 때 간다 우리.
와, 좋다.
사진 좀 찍어야지.
바로 쭉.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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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내가 옛날에 이거 다 끈 적 있어요.
형, 형 완만하게 지나가면 돼.
그럼. 나 네버 기브야. 자, 할게요.
날라갈 것 같아요. 날라갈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뭐하는 짓이야?
달걀.
달걀 키우기 뭐야? <laughs>
아, 이게 말이 돼?
봤어요? 근데 저게 게- 우리가 아는 계란은 어떤 거예요? 달걀이라는 거는 쉽게 상처나는 그런 친구란 말이에요.
너무 약해요.
요 앞에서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고고.
선택 검증!
자,
자, 이렇게 준비 세팅 완료했거든요, 지금.
와, 백이십팔.
몇 판이야?
와, 여러분들의 꿈을 제가 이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걀 네 판. 할! 할 수 있습니까?
자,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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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자, 올라갑니다.
오, 오,
아, 이게 오래 있으면 안 돼. 가, 가게 해줘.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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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와, 야, 야, 야.
이게 어, 어,
오, 오.
짜잔!
뭘 안 깨져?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해보시죠.
아!
빠르게 호다다닥 가겠습니다.
네, 후다닥.
갑니다.
가세요!
고! 자,
믿음 있습니까? 믿음 있습니까? 아, 이거 된다며!
이게 한, 한 발, 한 발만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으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누가 그렇게 걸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우리가 손을 잡고 손을 잡고 다 이게 한 판씩 해가지고 올라가 봅시다.
손 잡고 올라갑니까? 네. 자, 올라가서 안 깨지면 검증 성공.
그치?
어.
오, 오케이. 뭐야?
하나 둘 셋 하면 올라가는 거예요.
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오! 뭐야? 오!
오!
점프도 가능합니다.
나 이 사람이랑 결혼했어.
결혼 결혼만 했지.
와, 결혼했다고 해서 다, 다 아는.
어? 뭐야, 내가 깼어? 와!
야!
와,
야, 이게 깨지네?
야, 이거!
와, 이거 깨진 거 처음 봤어.
안 돼!
어, 아니 근데 되게 예술 작품처럼
이거 테러카지?
어.
깨졌어.
어떡해.
그동안 우리를 위해 힘써준 너 있잖아. 고마워.
아, 얼마나 좋아? 이래도 안 그래?
이걸 왜 그렇게 먹어?
어, 천천히 먹어.
야, 이렇게 하면은 물이 차가워서 입안에서 하나도 안 뜨거워. 근데 약간 여기 내려올 때 조금 뜨끈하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남들보다 훨씬 많이 먹을 수 있다고.
어. 야, 이거 채 이거.
오.
근데 이상한 방법으로 시켜 먹느니 그냥 호 불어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후 불면 되잖아 후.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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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호. 아. 아. 야, 뭐 먹자 먹자 먹자. 맛있겠다.
야.
야, 이게 뭐야? 미안해. 야, 미안해.
어?
저 믹서기로 물을 돌 돌려줘.
아, 내가 돌고 있다는 겨? 오, 약간 그럴싸한데?
빠르게 돌려. 그 다음에 그치, 엎어.
저것도 빨리 해야겠다.
그리고 물을 딱 꺼내면 저 안에서 물이 돌고 있다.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어? 약간 어지러워서 좀 서 있는 상황인가?
<laughs> 잠깐 어디로 갈지.
그러니까 <laughs> 한데 톡 건드려줘서 이렇게 된다는 건가?
어디로 가야 하죠? 오. 자, 그러면 제가 믹서기와 물 한 컵 가지고 오겠습니다. 바로 검증대로 가보시죠. 자, 거의 가득 담은 물을 준비했고, 그리고 그 물을 섞어줄 수 있는 믹서기를 준비했습니다.
와. 어, 오.
믹서로 돌린 다음에 저걸로 확 막은 다음에 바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어. 오, 길이
어, 그러네.
내가 봤을 때 제일 세게 해야 될 것 같아.
생겼어.
제일 세게요? 그럼 넘칠 것 같은데?
와.
어, 어,
어, 그러게. 오!
오, 야, 지금도 돌고 있네.
대박. 우와. 와, 이거 컵 없어도 돌겠는데?
그러게. 야, 돌겠다.
좋아, 좋아.
<laughs>
<laughs>
자, 돕니다. 잘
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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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빨라,
봐라요.
와, 하나, 둘, 셋.
빨라. 와, 와.
오케이.
바로
녹여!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말이 안 나온다, 말이. 어,
알겠어.
고구마 먹다가 하루가 다 갔네.
어, 벌써 이 시간이 또 이렇게 이렇게 됐네.
이래야 되는데.
퇴근 시간이 또 꿀고구마 먹다가 아주 꿀 빨았네.
그러게 말이에요. 어? 고구마가 두 개밖에 안 남았네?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는 고과장님 드세요.
아, 그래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나는
아까 센 거밖에 안 드셨잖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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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드세요.
아, 아니 이거 안 되는데. 아, 나는 오늘 이거 한 개 채다 따라서 이거 빵구가 조금 있으면 나올 것 같은데. 아.
에이, 뭐 방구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네,
아이.
괜찮아요.
방구 뭐 낄 수도 있죠. 고구마 먹으면 자연스러운 건데요, 뭐.
맞아.
예.
우리 안 사이가 몇 년인데.
괜찮을까요?
아, 괜찮아요. 맛있게 드세요.
예.
괜찮아요.
그러면 또 제가 하나 마지막으로 하나 먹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이, 뭐 나만 때문에 얼마나 나오겠어.
뭐, 저희도 예, 그러니까.
되게 신경 쓰네.
진짜.
음, 음, 역시 맛있. 어, 아유, 아유, 이럴 줄 알았어요. 이거 하나 더 먹으면은 나올 것 같았는데 이거 실례. 아, 아이고, 이 차, 이 차로 이거 하나. 아유, 어,
과 과장님!
어, 어, 지금 뭐예요 방금?
어, 어,
이게 뭔 일이 일어난 거야?
그, 아, 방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세요?
어, 아, 안 돼.
아,
아, 아, 잠깐만요.
어, 과장님!
아, 아, 나가세요.
나가라고요?
나, 으?
뭐 하고 있어? 나가!
표정이 안 좋아지죠?
도망가!
나가! 나가!
아, 네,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보통 세기가 아니야!
나가!
도망가!
야, 문 닫아, 문 닫아! 뭔 일이 일어나는 거야?
시간을 멈추는 꿀팁입니다. 시간을 멈추는 꿀팁. 자, 풍선으로 하는 건데 이렇게 뽕 뚫어주면 갑자기 물이 멈춰.
오!
물이 어, 얼어버려, 얼어버려. 근데 여기 물은 흐, 사실 흐르고 있어.
오!
착시인 거지?
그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근데 이게
와.
자, 여기다가 물을 받아갖고
응?
어.
여기에 테이프를 감아줍니다. 어떻게? 내 방향으로. 이제 요 구멍을 폭 뚫어줄 겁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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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연구실 폭발했어요.
이거 야, 마스킹 테이프 안 되나 보다.
그래?
마스킹 테이프가 터졌어.
아씨. 이거 뭐야?
야.
아, 나 처음에 되는 줄 알았지.
그러니까. 자,
자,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건 뭐 이 사이에 그거 하나 더 터진 거 알고 계시나?
자, 딱 붙어서.
그때 못 찍었어.
<laughs>
아, 그래.
아, 아, 아.
자, 세 번째 도전.
이번에는 훨씬 구멍을 아주 이만하게 했어요.
그리고 절연 테이프로 붙였어. 자, 시간아 멈춰라. 오!
오!
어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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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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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어.
오! 오!
오!
그러게, 여기, 여기, 여기까지 멈췄다, 여기까지 지금.
아, 근데 너무 작아. 한 번만 더 제발.
한 번만 다시 해.
바로 바로 뚫겠습니다.
바로, 어.
시간아 멈춰라.
야, 오 분 남았어. 아, 어떡해. 아, 이거 절반도 못한 것 같아.
집수, 뭐해?
뭐해?
어?
뭐하냐고.
탈출. 아! 어! 아! 어! 야, 대박이야! 이제 우리 집 탈출할 수 있어! 따라와, 따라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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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하고 있어. 아, 야, 진짜 탈출한 것 같아. 이거 재밌다.
여기에 이제 베이킹소다를 넣어줄 겁니다.
오케이.
오, 깔때기.
한번 넣어봅시다.
자, 베이킹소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들어가고 있다.
들어가고 있다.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laughs> 이렇게 신나.
너무 재밌어.
어, 됐어, 됐어.
꽉 찼어?
어, 다 찼다, 다 찼다.
꽉 찼어.
응.
자, 꽉꽉 채웠어요.
와.
닫아보겠습니다.
응.
야, 근데 흔들릴 공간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너무 너무 많은가?
너무 꽉 찬 거 아니야?
자, 꽉 잠궈주고 흔들어.
어, 야, 어, 벌써 불안해.
새끼, 새끼.
어, 벌써 불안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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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해, 빵빵해.
오!
만져봐, 만져봐.
오! 오, 터지는 거야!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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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다가 해!
야, 근데 너무 화장실. 아, 너무 무섭고 너무 더러워.
이게 그 유명한 그 스페인의 토마토 축제인가 그건가요?